여러분, 준수가 이렇게 게임을 진짜 많이 해서 자꾸 저 안 된다 안 된다 하니까 이러네요. 자, 이제는 준수가 제일 싫어하는 책 읽기.
정답일세.
자, 이제 한번 읽어보자. 이쪽에 앉아서
카메라맨 똑바로 찍어.
읽어보는 거야.
주먹이야? 주먹이 주먹이. 멋이라 꼬락꼬락 꼬락. 다 읽었다. 아, 다 읽었어요.
우와, 이렇게 빨리 읽을 줄은 모르네. 아, 맞다. 저 책은 진짜 짧은 책이에요. 그러니까 준수가 진짜 재밌죠?
6단계.
저 6단계는 이제 마지막이에요. 이제 스티커 수만큼 사탕 받기예요. 지금 우리가 준수가 보물을 찾아서 해냈고 안 돼! 5개나 줘야 돼요. 어떡해. 일단 준수야 오면 내가 주고 말겠어.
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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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이름은 이뚜빼기.
자, 이거 하나, 아, 둘, 셋,
행운의 바구니.
넷, 다섯.
용기에서 나왔어.
자, 여러분, 이제는 할로윈 특집. 여러분도 많이 이렇게 한번 해보시오. 텐트랑 이렇게 많이 꾸며보세요.
안경 좀 벗어주세요.
그러면 안녕.
안경 좀. 안녕. 오케이. 방송 끝.
끝. 오케이.